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다룰 종목은 최근 연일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많은 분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삼성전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주가 차트를 보시면요. 특히 11월 들어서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관련 기사를 살펴보더라도 연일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7만원을 언제 넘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현재 관심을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로 이 11월 최근 2주간의 매매 동향을 한번 살펴보더라도 11월 10일부터 24일까지 약 2주간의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개인 투자자가 약 411만 주 가까이를 매도를 했으나 외국인 투자자가 약 268만 주를 매수하면서 실제 이 구간을 이끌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기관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약 70만 주 가까이를 매도하면서 현재 관망 상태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에도 영상을 다뤘던 적이 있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이 영상이고 제가 이 영상을 올렸던 시점이 9월 말이었으니까 한 이쯤 될 거예요. 사실 저는 삼성전자에 대해서 믿음이 있었으니까 지난 약 한 달간 계속 꾸준하게 매수를 하면서 최근에 어느 정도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제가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8월 달에 영상 하나, 9월 달에 하나, 10월 달에 하나 거의 매달 영상을 하나씩 올리면서 반도체에 대해서 계속 전망이 좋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이 영상들을 클릭하시면 제가 예전에 올렸던 SK하이닉스 영상을 볼 수 있으니까요. 혹시 반도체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시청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루고자 하는 내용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왜 외국인이 최근에 268만 주 가까이를 강하게 매수하면서 삼성전자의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지, 도대체 외국인은 어떤 이유 때문에 삼성전자를 매수하는지 그 이유를 알아볼 거고요. 또 다른 하나는 최고가를 경신한 지금 시점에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삼성전자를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좀 기다려야 되는지 이게 제일 궁금할 텐데, 과거 2000년대 이후에 삼성전자 주가 차트를 꾸준히 바라보면서 역대 신고가를 경신했었을 때 그 이후의 주가 흐름은 어떻게 됐었는지를 한번 살펴보면서 바로 지금 우리는 어떤 투자를 해야 되는지 그 결론까지 내려고 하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는 삼성전자 계속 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는 외국인이 최근에 삼성전자를 매수하는 이유는 바로 메모리 반도체 부분에 대한 업황을 많이 기대하고 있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더 살펴볼 거고, 두 번째 부분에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역대 삼성전자가 신고가를 썼었던 과거 사례를 한번 살펴보면서 이번에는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할게요. 각 항목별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메모리 반도체에 들어가는 IT 기기, 특히 PC라든지 서버, 스마트폰 이쪽 부분의 현재 출하 계획이라든지 메모리 반도체의 단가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볼 거고요. 두 번째 사례 분석에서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성전자의 예전 주가 히스토리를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메모리 반도체 IT 기기는 현재 어떤 변화를 맞고 있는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PC 시장 전망부터 한번 살펴볼 건데요. DB금융투자의 11월 10일 레포트를 한번 살펴보면요. 코로나19로 인해서 노트북, 데스크탑, 모니터 등 IT device는 20년 들어서 간만에 호황을 보였다. 재택근무, 원격 수업 등은 노후된 IT device의 교체 수요를 폭발적으로 이끌어서 20년 2분기와 3분기 연속으로 노트북 PC 시장은 20%가 넘는 시장 성장을 보였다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출하량을 보더라도 이 부분이 2020년 1분기인데요. 코로나로 인해서 전분기 대비 급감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바로 다음 분기인 2분기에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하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상승세는 3분기까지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PC 출하량이 늘면 당연히 그 안에 들어가는 반도체 출하량이 같이 느는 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건데요. 자, 그럼 우리가 마냥 긍정적인 전망만 할 것이냐? 사실 그렇진 않아요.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21년에 역베이스 이펙트 우려가 있지만 기존 전망치보다는 시장 규모가 상향되면서 19년까지 일반적이었던 마이너스 성장세가 아니라 플랫 정도의 시장은 가능해 보인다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어쨌든 코로나로 인해서 재택근무, 원격 수업 등의 니즈가 생김으로 인해서 IT device들이 PC 교체 수요가 폭발적으로 지속된 게 2분기, 3분기였는데 과연 내년에도 PC 수요가 계속 이어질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사실 많은 분들이 동의하긴 어려울 것 같아요. 하지만 DB금융투자에서는 그렇다고 해서 이전 수준으로 갑자기 급감하는 게 아니라 물론 2020년만큼의 상승은 하기 어렵겠지만 어느 정도 PC 수요는 꾸준하게 받쳐줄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자, D램 제품별 출하량을 한번 살펴보면요. PC 같은 경우에는 전체 D램 출하 비중 중에 약 15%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2021년 PC용 D램 수급 전망을 살펴보면 눈여겨봐야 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전분기 대비 PC D램 수요가 32.7% 증가를 했고요. 내년 같은 경우에는 올해만큼의 성장은 아니지만 약 10%의 성장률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현재 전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바로 주요 PC 업체 D램 재고인데요. HP와 기타 D램 업체 재고량을 살펴보면 모든 업체가 다 D램 재고가 꾸준하게 줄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업체 D램 재고가 준다라는 거는 자연스럽게 발주량 증가로 이어질 수 있고, 이 증가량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와 같은 D램 업체의 매출 상승에 많은 기여를 할 수 있다 보니까 현재 주요 PC 업체의 D램 재고가 계속 줄어든다라고 하는 건 2021년 D램 수요가 계속 받쳐줄 수 있다라고 하는 DB금융투자의 주장에 타당한 근거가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실제로 대만 노트북 ODM 업체 출하량을 살펴보면 대만의 상위 5개 업체의 출하량의 규모가 2020년 4분기에 전분기 대비 꾸준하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는 만큼 2021년에도 PC 교체 수요가 꾸준하게 있을 거라고 현재 전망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PC 외에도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바로 서버용 D램 시장이고요. 가장 먼저 체크해 봐야 될 부분이 주요 데이터 센터 업체의 CAPEX 전망치인데요.
왜냐하면 서버라고 하는 게 구글이나 애플, 페이스북, 아마존, 넷플릭스와 같은 대형 데이터 센터를 필요로 하는 업체들이 얼만큼의 발주 계획을 갖고 있느냐가 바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와 같은 디램 업체의 매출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들 업체의 CAPEX 전망이 시장을 예상하는 데 가장 중요한 데이터가 되곤 합니다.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최근 데이터를 살펴보면 미국 업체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해서 무려 16%, 중국 업체 같은 경우에는 40% 이상의 서버 CAPEX 계획을 현재 갖고 있다라는 점이고요. 조금 더 보기 편한 자료를 살펴보면 서버 증설을 위한 투자 자금이 매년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이고요. 이런 추세는 강화된 언택트 니즈와 맞물려서 내년에도 꾸준하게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 그 말인즉슨 디램 수요에 대한 니즈는 계속 있다라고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서버 디램 가격 동향을 살펴보면 반도체가 가장 좋았던 2017년부터 19년까지의 가격대는 아니지만 현재 어느 정도 바닥을 계속 다지고 있는 상황에서 반등할 여지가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요. 반등할 여지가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바로 수급 전망일 수 있겠는데요. 바로 2021년에는 수요 대비 공급이 마이너스 5%로 공급이 부족해질 것이라고 현재 전망하기 때문입니다. 공급이 부족해진다라고 하는 거는 가격이 올라간다라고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고, 그러면 현재 낮게 유지되고 있는 이 디램 가격이 2021년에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우리가 현재 예상을 할 수 있는 거죠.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PC 수요 같은 경우에도 내년에 꾸준하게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디램 수요 같은 경우에도 내년에 꾸준하게 증가할 뿐만 아니라 현재 발목을 잡고 있는 단가까지도 개선될 상황이 충분히 있다. 그 이유는 내년에 서버 디램 공급량이 부족해지기 때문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또 다른 IT 기기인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스마트폰 시장은 2020년 2분기에 시장이 마이너스 15.7% YOY 기준이죠. 감소하는 큰 부진에 벗어나 20년 3분기에 감소폭이 어느 정도 완화되고 2021년에는 다시 성장세로 돌아갈 전망이고요. 3분기 스마트폰 시장은 전년 대비 0.9% 감소에 그쳤고 전분기 대비로는 28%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화웨이의 중국 외 지역 판매 차질로 삼성전자, 애플의 스마트폰 영향력이 현재 점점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화웨이보다는 삼성전자, 애플과의 거래 관계가 더 많은 국내 IT 업체로서는 시장 상황이 더 우호적으로 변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실제로 글로벌 스마트폰 출하량을 살펴보면 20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코로나 영향을 좀 많이 받았기 때문에 2019년 대비 줄어드는 모습을 보였지만 21년에는 19년과 비슷한 수준으로 다시 회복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가장 중요한 삼성전자 스마트폰 출하량을 살펴보더라도 코로나가 터진 2020년 1분기 그리고 2분기까지도 스마트폰 출하량이 계속 줄어드는 모습을 보였지만 3분기 같은 경우에는 전분기 대비해서 약 20% 중반대까지 출하량이 증가했고요. 이 추세는 계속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특히 아까 보셨던 것처럼 화웨이가 현재 많이 부진한 상황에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화웨이가 차지하고 있었던 점유율을 뺏어오기 위해서 스마트폰 출하량을 늘리겠다라고 하는 게 공공연하게 지금 현재 밝히고 있기 때문에 내년도 스마트폰 출하량은 올해보다 늘어난다라고 하는 건 많은 분들이 현재 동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순히 스마트폰 출하량뿐만 아니라 최근 스마트폰 업계에 가장 큰 관심을 받고 있는 폴더블 스마트폰 시장 전망 역시도 2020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어느 정도 당초 예상 대비 많은 출하량을 기록하지 못했지만 2020년, 21년, 22년 점점 출하량이 증가할 거라고 현재 보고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도 고사양 스마트폰의 출시는 더 많은 반도체에 대한 수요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도 현재 전망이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결과 모바일 디램 수급 전망을 살펴보더라도 2021년은 스마트폰 출하량 증가로 인해서 전년 대비 약 30%의 수요 증가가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수요와 공급과는 마이너스 4%로 모바일 디램 역시도 서버 디램과 마찬가지로 현재 공급 부족이 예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종합해보면 2021년 디램 수요 증가율을 어떻게 될까요? 스마트폰 부분 같은 경우에는 계속 설명드린 것처럼 작년 대비해서 2021년에 큰 폭의 증가가 현재 예상되는 상황이고, PC 부분과 TV 같은 경우에는 작년과 플랫한 수준, 그리고 태블릿 같은 경우에는 20년 대비는 21년이 줄어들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다 netting해서 다 종합해본 결과를 따져보면 20년에는 전년 대비 증가폭이 21.5%였다면 21년에는 22.7%로 20년에 디램 수요가 증가했었던 것 이상으로 21년에도 디램 수요는 꾸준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현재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디램 업체들이 주목받는 거는 어찌 보면 당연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굉장히 주가가 뜨겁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죠. 디램 재고 현황을 종합해 보더라도 PC 고객 같은 경우에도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재고가 계속 줄어들고 있다는 점, 모바일 고객 역시도 분기가 지날수록 계속 디램 재고가 줄어들고 있고, 서버 같은 경우에도 3분기는 2분기 대비해서 디램 재고가 줄어들고 있고, 디램 업체 자체도 계속 재고가 줄어드는 등 현재 재고 수량이 계속 줄어들다 보니까 이 부분이 바로 21년에도 디램 오더가 꾸준하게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떨어지고 있는 재고량을 봤을 때 가격 변화 역시도 PC, 서버, 모바일 모두 최근에 20년 3분기를 기점으로 가격이 계속 올라갈 거라고 현재 전망을 하고 있어요. 이런 긍정적인 전망은 단순히 미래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3분기 실적에서도 고스란히 우리가 느낄 수 있었는데요. 대부분의 대형 IT 업체들이 3분기 영업이익이 굉장히 좋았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3분기 영업이익을 시장에서는 10조 정도를 예상했었는데 실제 3분기 영업이익은 12조 원으로 컨센서스 대비해서 약 20% 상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3분기 놀라운 실적을 보여주면서 모든 증권사들이 4분기 영업이익 예상치 역시도 현재 상향해서 발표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DB금융투자 같은 경우에는 4분기 영업이익을 9.9조 원에서 10.2조 원으로 약 3.6% 상향 조정했고요. 2021년 삼성전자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에 많은 긍정적인 전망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디램 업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봤고, 그 살펴본 바 왜 외국인이 최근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와 같은 디램 업체를 매수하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과거 삼성전자의 주가 히스토리를 살펴보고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부분이 오늘 제가 이 영상에서 다루고자 하는 핵심 내용이니까요. 남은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파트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2000년대 삼성전자 주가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0년만 하더라도 삼성전자 주가가 한 주에 2,600원이었었네요. 그리고 2010년에는 16,000원 정도로 10년 동안 약 한 8배 가까이 올랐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중에서 눈에 띌 만한 전고점을 돌파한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2002년 초반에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고점 돌파하다가 몇 개월 못 가서 꾸준하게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다시 전고점을 돌파했던 시기가 바로 2003년 말 정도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바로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역시도 2003년 말 돌파한 이후에 2004년 중반부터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 또다시 전고점을 돌파했던 게 바로 이 정도 되겠네요. 2006년 초반인데요. 이때도 2004년에 달성했었던 전고점을 돌파한 후에 꾸준하게 이어가지 못하고 주가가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2008년 중반 역시도 전고점인 2006년을 뛰어넘다가 꾸준하게 이어가지 못하고 바로 주가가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2010년 역시도 마지막으로 이때 달성했었던 전고점을 뛰어넘었는데 주가는 더 이상 뻗지 못하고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2000년부터 2010년까지 삼성전자는 5번의 전고점 돌파를 기록했었는데 하나같이 꾸준히 우상향하지 못하고 곧바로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저는 이 부분을 영업이익에 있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2000년대 삼성전자 영업이익을 한번 살펴보면요. 자, 2000년 초반에 주가가 굉장히 뜨거웠지만 얼마 못 가 바로 식어버리는 모습은 마치 2002년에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9.1조 원을 찍지만 그 다음 해인 2003년 4.5조 원으로 절반밖에 기록을 못하면서 주가가 꾸준히 우상향하기 힘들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런 패턴은 2004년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2004년 역시도 전고점을 뚫었으나 꾸준하게 상승하지 못하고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2004년 영업이익 역시도 12조 원을 기록했으나 2005년에 8.1조 원으로 전년 대비 하락하면서 주가가 꾸준하게 상승하기 힘들었던 거죠. 2005년 말부터 2006년 초에 있었던 주가 상승 역시도 2005년부터 2006년까지 영업이익이 계속 하락한다는 면을 봤을 때 주가가 더 상승하기 어렵지 않았을까라고 해석을 할 수 있고요. 2008년의 하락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을 뚫었지만 아무래도 세계적인 글로벌 금융위기로 인해서 주가가 꾸준하게 상승하기 어려웠을 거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리고 2010년에 달성했었던 전고점 돌파, 이거는 어떻게 됐는지 2010년부터 2020년까지 주가 차트를 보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2010년대 삼성전자 주가 차트를 살펴보면요. 아까 보셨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2010년부터 2020년까지는 2000년대 주가 차트와 굉장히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로 2012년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후 13년까지 꾸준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때가 거의 16,000원인데 2013년 중반에는 약 3만원에 도달하는 등 주가가 무려 2배 가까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다시 전고점을 돌파하는 시기가 한 이 정도 되겠네요. 이 부분을 살펴보면 더 극적인 모습을 보여주죠. 전고점을 돌파하자마자 주가 하락 없이 주가가 꾸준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2008년 이후에는 주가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리고 바로 최근이 2020년 지금 전고점을 다시 한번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2010년부터 20년까지 있었던 전고점 돌파 두 번의 경험, 2000년대 삼성전자 주가 차트와 똑같이 영업이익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2011년 후반 그리고 2012년 초반에 있었던 전고점 돌파 같은 경우에는 2011년 영업이익이 15.5조 원, 12년 영업이익이 30조 원으로 무려 전년 대비 2배 가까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2013년도 역시도 꾸준하게 영업이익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주가가 이후에 꾸준히 탄력을 받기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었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있었던 2016년 전고점 돌파 역시도 16년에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29.2조 원, 그리고 2017년에 53.6조 원으로 거의 전년 대비 2배 가까운 영업이익 상승을 보여줬고요. 2018년 역시도 영업이익 상승이 꾸준하게 증가된다는 점에서 2016년부터 18년까지 전고점을 돌파하고 꾸준하게 주가가 상승하는데 유리한 국면을 만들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과연 결론이 되는 이번에 전고점 돌파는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바로 2020년, 2021년, 그리고 2022년까지 영업이익이 어떻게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키가 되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최근에 나온 레포트들의 2020년과 2021년 영업이익 전망치를 살펴보면요. KB증권에서 올해 삼성전자 영업이익을 36.3조 원, 그리고 내년 영업이익을 45.5조 원, 메리츠에서 37조 원, 46.1조 원, 삼성증권에서 올해 영업이익을 37.9조 원, 내년 영업이익을 45.3조 원으로 거의 모든 증권사에서 내년 영업이익이 올해보다 충분히 높다라고 현재 예상을 하고 있고, 현재 전고점 돌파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이다라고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당장은 주가가 흘러내릴 수 있다 하더라도 중장기 투자 관점으로 봤을 때는 언제나 플러스 수익률을 낼 수 있다라는 점에서 단기로도 그리고 중장기로도 매력적인 투자처가 될 수 있다라고 현재 생각을 합니다. 현재 삼성전자 주가가 67,700원으로 최고가를 경신한 상황에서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를 살펴보면요. 유안타에서 85,000원, 유진투자증권에서 80,000원, IBK증권에서 83,000원 등 평균적으로 현재 삼성전자의 적정 주가를 80,000원으로 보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삼성전자 주가가 67,700원이다 보니까 오늘 시점으로도 상승 여력은 18.9%로 현재 시점에서 투자하기에도 아직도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제가 지난번에 추천했었던 영상을 보시고 삼성전자를 사셨다면 아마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영상 보시고 삼성전자 주식을 사신 분들은 높은 수익률을 달성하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외국인이 삼성전자를 매수하고 있는 진짜 이유와 삼성전자의 주가 히스토리를 살펴보면서 현재 시점에서 매수해도 좋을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